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극단클라우드 배우 양병준이고요. 이번에 찔러 찔려의 주인공을 맡게 된 최순수 양병준입니다. 최순수는 일단 무지막지한 짝사랑남이에요. 아직 여자에 대해서도 잘 모릅니다. 그게 좀 저와 좀 많이 닮아 있었긴 했는데, 최순수는 이름에서 보이다시피 굉장히 순수한 남자고요. 한 여자만 바라보는 해바라기 같은 로맨틱 남입니다. 저에게 있어 극단클라우드란 일단 기회를 제공해준 곳이죠. 저한테 있어서 진짜 발전할 수 있고 높이 올라갈 수 있게 기회를 준 그런 극단이고요. 저는 100% 떨어질 거라고 생각했고, 또 밖에 대기실에서 안에 오디션 하는 걸 봤을 때, 노래 소리를 들었을 때, 아, 나는 100% 떨어졌구나. 집에 도착했는데 합격 문자가 오더라고요. 그때 기분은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죠. 너무 좋았습니다. 그리고 이 극단 클라우드는 절대로 프로필로 걸러내지 않습니다. 저도 여기 지원했을 때 정말 아무것도 없었어요. 전 동아리에서부터 시작했는데 동아리 경력밖에 없는 사람이었는데 저를 일단 불러주시더라고요. 그 프로필로 걸러내는 곳이 아니라 그 배우의 매력, 끼, 재능, 그 끼와 재능이 있다면 충분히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. 원래는 일단은 무대밖에 관심이 없었는데 최근부터 이제 단편 영화 한 편을 찍고 나서 이제 단편 영화에 대해서도, 아니, 그 카메라 연기에 대해서도 관심이 많이 생겼어요. 그래서 최근에 이제 또 학생 작품에도 한두 편 출연하다 보니까 느끼는 건데, 저는 솔직히 말해서 무대가 더 좋고 무대 연기가 좀 더, 저는 좀 더 편한 것 같아요. 카메라 연기보다. 사실 처음 단편 영화를 찍어봤는데 상을 받았네요. 왜일까요? 잘해서 그랬겠죠? 그게 아닌 것 같습니다. 맞아요. 편집의 힘이 정말 대단했습니다. 편집을 아주 감독님 정말 감사드립니다. 정말 잘해주셔가지고 제가 상을 받게 돼가지고 정말 이 편집하신 감독님 정말 감사드립니다. 제가 더 열심히 할 테니까 앞으로도 불러주세요. 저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<laughs> 극단! 다시 할게요. 연극 찔러 찔려 찔, 다시. 극단클라우드 화이팅! 연극 찔려 찔러 화이팅! 두 개 다 모두 화이팅!